안녕하십니까. 국민의힘 수정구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장영하 변호사입니다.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인 팔월 한가위 대보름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올 추석은 유례없이 긴 연휴입니다. 여러분들 이 가을에 추석에 토실토실 알밤처럼 여러분들이 노력해왔던 것이 모두 만족스럽게 결실을 맺으시고 멋들어진 추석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저도 여러분들의 어려운 점을 보살피고 힘이 되고 밑거름이 되고 또 살기 좋은 아름다운 세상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. 이 중추절에 여러분들 모든 것이 다 만족스럽게 결실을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이 추석 명절 연휴 모든 분들이 환하게 웃음꽃 피우고 환하게 밝은 그런 명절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인사에 갈음합니다. 감사합니다.